안녕하세요. 이실장의 집소개팅입니다. 오늘은 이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총 한 개의 동 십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일 층이랑 지하 일 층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간단히 한번 주차장 보여드리고 집 소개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은 굉장히 넓게 잘, 잘 나와 있고요. 지하로 들어가시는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올라가서 집 소개 도와드릴게요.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바닥에는 하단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 오른편에는 일괄소등 등이 있어서 여기서 불 끄고 켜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 열고 들어가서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거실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티비 다이랑 사 인용 소파를 두었는데도 공간에 전혀 불편하거나 답답함이 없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천장 보시면 에어컨이 달려 있어서 따로 에어컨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 에어컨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천장은 오물형 천장으로 층고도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엘이디 간접등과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방 소개해 드릴게요. 주방은 우드톤으로 꾸며져 있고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 냉장고 한 칸 두실 수 있는 공간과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디귿자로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따로 식탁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사 인에서 오 인분 식사하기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싱크볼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와 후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여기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거실부터 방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거실 옆에 있는 방인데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 굉장히 쉬우실 것 같고요. 퀸사이즈 침대, 그 다음에 화장대 아니면 책상 이렇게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자녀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춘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안방이랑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방을 선호하는데 사춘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자녀 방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곳은 세탁실이에요. 세탁기 위아래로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보일러실인데 여기는 경동나비엔 일 등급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보일러실도 되게 넓게 실외기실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거실 화장실이고요. 해바라기 샤워 부스와 유리 선반, 젠다이, 그다음 수건 보관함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거실 화장실이니까 넓게 나와 있고요. 베이지 톤으로 청소하기 쉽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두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고요. 어, 여기 방은 일단 큰 창이 있고 파스텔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뭐 서재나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반대쪽 보시면 아까 세탁실 소개해드렸잖아요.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수납 공간까지 있어서 어, 짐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의 공간이에요. 안방 일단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한번 가서 볼게요. 여기에는 일단은 어, 잠옷이나 아니면 바로 입고 나가실 옷 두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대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인데 일체형으로 되어 있지 않고 안방 화장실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샤워기와 유리 선반, 젠다이, 수건 보관함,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거실과 똑같은 크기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베이지 톤으로 인테리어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지금 두 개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가시면 굉장히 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드레스룸으로 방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여기에 충분히 옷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시스템장 짜서 옷 조금 더 많으신 분들은 양쪽으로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방 같은 것도 신발 같은 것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에도 채광이 굉장히 좋고 여기가 산조망이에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안방이다 보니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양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요, 채광이 굉장히 좋고 집이 답답하지 않고 뻥 뚫려 있다는 점, 안방 드레스룸이 두 개라는 점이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현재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른 오셔서 한번 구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집, 이쁜 집, 유용한 집으로 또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